안녕하십니까. 유동열의 라이브 안보 브리핑입니다. 지금 생방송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좀 예고 방송을 하고자 합니다. 오늘 그 오후 두 시부터 국회에서 그 화상으로, 화상으로 그 한반도 바이든 행정부 출범과 한반도 한국의 안보라는 그 주제하에 정책 세미나가 열립니다. 이 주관하는 그 기관은 국회 연구단체 중에 자유경제포럼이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이 자유경제포럼은 삼선 의원인 그 국민의힘의 박대출 의원이 대표를 맡고 있고, 여기에 그 국회의원들, 그 다음에 이 정회원, 준회원으로 가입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민간 자문위원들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세미나는 뭐냐면, 내일 미국이 한국보다도 하루 늦기 때문에 내일 일월 이십일 날 낮 열두 시에 워싱턴 디씨에서 바로 바이든 대통령의 취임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명실상부하게 새로운 미국의 바이든 행정부가 출범하는데, 이 바이든 행정부 출범과 함께 과연 한국의 안보에는 어떠한 영향을 미칠 것인가? 그래서 주제를 바이든 체제 출범과 한국의 안보라는 주제하에 크게 그 세 가지 주제가 있습니다. 세 가지 주제가 있는데 지금 그 자료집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는데 이게 이제 화상으로 진행이 됩니다. 화상으로 진행이 되는데 유동열의 안보전선에서 오늘 오후 두 시부터 생방송으로 진행을 할까 합니다. 그래서 사회는 성일종 의원이라고 이 국민의힘의 의원인데, 이분이 자유경제포럼에 지금 그 책임연구위원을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일종 국회의원이 사회를 보고 세 명이 발표를 합니다. 발표를 하는데 첫째는 뭐냐면 이 바이든 행정부의 한반도 대한반도 정책에 대해서 이용준 전 외교부 차관보입니다. 외교부 북핵 담당 대사도 했고 말레이시아, 그 다음에 이탈리아 대사를 역임하신 분이죠. 북한통입니다. 북미, 대미 북한통입니다. 그래서 이용준 대사께서 제일발제로 바이든 행정부의 대한반도 정책에 대해서 아주 그 알기 쉽게 정리를 해줄 겁니다. 그 다음 제 두 번째 주제는 그 바이든 행정부와 그 우리 문정권의 대북 정책입니다. 이 바이든 행정부 하에서 문재인 정부가 어떻게 대북 정책을 펼칠 것인가 하는 것을 전망을 하고 이에 문제점이라든지 이에 대책을 제기할 겁니다. 조용기 교수입니다. 고려대학교 그 북한학과 교수를 역임하시고 정년퇴직하시고 현재 국민대 정치대학원의 특임교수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용기 교수가 제이 발제를 합니다. 그 다음 제삼 발제는 바로 제가 합니다. 바이든 행정부와 북한의 대남 전략이라는 이 제목하에 제가 이 바이든 행정부 출범으로 인해서 북한의 김정은이가 어떻게 대남 정책을 구사할 것인가를 제가 발표를 할 겁니다. 그 오늘 제가 발표할 내용을 간략히 요약해 드리면 이렇습니다. 그동안 유동열의 안보전선이나 또는 라이브 안보 브리핑 시간에 말씀을 드렸지만은 바이든 행정부가 출범함에 따라서 이 김정은은 바짝 긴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원래 김정은은 말로는 이 남북한 문제는 민족 내부의 문제이기 때문에 뭐 미국이 관여할 필요도 없고 신경도 안 쓴다 라고 이렇게 큰 소리를 치고 있지만, 실제로 이 북한 정권, 소위 그동안 김일성, 김정일, 김정으로 이어지는 이 북한 김씨 집단은 이 미국의 행보에 대해서 상당한 상당한 그 쉽게 말하면 의미 깊게 그 추적을 하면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무기가, 미국이 어떻게 나올 것인가. 그래서 그동안 트럼프 대통령 시대에는 그래도 트럼프와 세 번이나 만나서 회담을 하는 바람에 나름대로 의미가 있었죠. 쉽게 말하면 국제사회에서 나이 어리다고 아무도 상대를 해주지 않는 이 김정은이를 혈맹이라는 바로 중국의 시진핑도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도 안 만나줬어요. 그랬는데 세계 제일의 국가인 최강의 미국 대통령인 트럼프가 만나준다고 하니까, 트럼프가 만난다고 하니까 그때서 이제 시진핑도 만나주고 푸틴도 만나준 겁니다. 결국 트럼프의 이 과욕 때문에 자기가 김정은을 만나서 직접 대화를 해서 설득해서 북한의 비핵화를 이루겠다라는 그러한 그 허황된 생각을 가지고 세 차례 김정은을 만났지만은 결국은 뭡니까? 북한이 비핵화요? 한 털도 못 나가지 않았습니까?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바이든 행정부가 출범하자 바짝 긴장하고 있을 겁니다. 이 바이든 행정부는 트럼프와는 다른 방식입니다. 이 트럼프는 대, 대한반도 정책을 할 때 소위 그 top-down 방식이라고 해서 위에서 밑으로 내리고 내리는 방식입니다. 기존에 소위 그 대한반도 정책을 소위 그 꾸리는 국무부라든지 또는 미 국방부라든지 씨아이에이라든지 이런 기존의 부서들에서부터 의견을 모아가지고 결, 정책을 결정하는 게 아니라 다 무시해버리고 내가 할 수 있어 하고 트럼프가 top-down 방식으로 내려가지고 하다가 실패했죠. 바이든 행정부는 이 bottom-up이라고 해가지고 아래로부터 의견을 모아서, 그러니까 앞으로 대북정책이나 대한국 정책을 펼칠 때 이 바이든 행정부는 어떤 방식이냐면은 미 국무부라든지 또 미 국방부라든지 또는 씨아이에이라든지 이러한 관련 부서들의 전문가 그룹의 의견을 갖다 받아가지고 어, 정책을 결정하는 이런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top-down 방식의 이런 트럼프 행정부의 이런 실패를 되풀이자, 되풀, 되풀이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바짝 긴장하는 거죠. 그래서 그렇지만은 이제 내심으로는 바짝 긴장하고 있지만은 에, 지난 그 일월 팔일 날이죠. 김정은이가 북한에서 일월 이, 저 오일부터 십이일까지 팔 일 동안 그 제팔 차 당대회를 했는데 이때 당 사업 총화보고를 했어요. 어, 총화보고를 하면서 김정은이가 뭐라고 그랬냐면은, 음? 미국에 누가 집권하든지, 응? 관심 없다 라고 공식 선언을 했어요. 미국 대통령이 뭐 트럼프든 뭐 바이든은 신경 안 쓴다는 거죠. 하면서 한 얘기였습니다. 미국은 혁명 발전에, 우리 공화국 혁명 발전에 최대 장애물이자 주적이다. 미국이 주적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혁명 발전은 뭐냐면은 북한의 사회주의 혁명을 완수하는데, 북한의 사회주의 혁명 완수라는 것은 전한반도를 공산화 통일하는 거죠. 이걸 완수하는 데 있어서 미국이 주적이다. 혁명의 발전의 장애물이라고 규정을 했어요. 그러면서 반미적 시각을 명백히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 북한의 대남 전략에는 큰 변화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오후 두 시니까요. 제가 한 뭐 두 시 한 사십 분 정도 지나야지 아마 제가 발표를 할 것 같습니다. 그 유동열의 안보전선에서 생방송으로 중계를 할 겁니다. 중계를 하시면은 여러분이 채팅창이 있으니까 의견 주시면 제가 하고요. 지금 채팅 뭐 올라온 거 있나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오후 두 시부터 시작될 국회 정책 세미나 바이든 행정부의 출범과 한국의 안보라는 이 주제에 이게 화상회의로 합니다. 왜냐하면 그 우한 바이러스 소위 말하는 코로나 십구 때문에 사회적 거리두기 방침 때문에 못 모입니다. 그래서 사회자하고 발제자들만 국회에서 모여서 하고 나머지는 화상으로 찍어서 전달하는데, 유동열의 안보전선에서는 직접 생중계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세 가지 주제가 우리 대한민국의 그 앞으로 미래를 전망하는 데서 매우 중요한 관련 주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관심 있는 시청자 여러분들, 애청자 여러분들 꼭, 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만약에 이 지금 자료집이 이미 나와 있습니다. 자료집이 나와 있는데 이 자료집이 필요하신 분은 제가 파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파일로. 꼭 이렇게 인쇄된 걸 보내주셨다 하면 거기 채팅창에다가 여러분께서 주소를 알려주시면은 저희가 뭐 저 우편비를 저희 부담하고 그냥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렇지만은 신속하게 보면 파일로 저희가 갖고 있기 때문에 요청하시면 저희가 파일로 카톡으로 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오후 두 시입니다. 오늘 오후 두 시에 국회에서 소위 그 자유경제포럼이라는 연구단체 주관으로, 주관으로 정책 세미나가 있습니다. 한반도 안보 관련되는 이 세미나를 많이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좀 이따 두 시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